플라잉 스타트 제십삼 경주 출발합니다. 일 번 박종덕, 이 번 이태근, 삼 번 송효범, 사 번 김명진, 오 번 기광서, 육 번 최재원 선수가 출전해 있습니다. 소개양조 기록에선 오 번 기광서 선수가 가장 빠른 기록을 나타냈고 다음이 사 번 김명진 선수 순으로 소개양조에서 빠른 기록을 나타냈습니다. 앞선 경주에 사, 육 번 선수들이 출전해서 입상 기록을 가져가지 못하면서 제십삼 경주 여섯 명의 선수들에게는 오늘 펼쳐지는 마지막 경주 동시에 입상의 기회, 과연 누가 그 기회를 낚아챌지. 모터 성적면에서는 현재 오 점 팔이 점에 구십구 번 모터 삼 번 송효범 선수 보트에 달려 있는데 모터 성적 분포는 삼 점 중반부터 오 점 후반까지 분포가 되어 있고요. 또 올 시즌 기록 면에서는 오 번의 기광서 선수가 삼 승째로 승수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만 이 번의 이태근 선수가 현재 세 번 출전해서 세 번 모두 입상 기록을 가져가면서 삼 연대율 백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등바람이 계속해서 불고 있는 이곳 하남 미사경정장에서 펼쳐지고 있는 K보트 경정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십삼 경주를 앞둔 여섯 명의 선수들, 이제 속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모터 소리가 이곳 하남 미사경정장에 울려 퍼집니다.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천이백 미터 승부 제십삼 경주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이제 이 초 전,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일 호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 스타트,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첫 번째 바퀴 일 턴 마크를 지나면서 일 번의 박종덕 선수가 스타트 빠른 흐름 이어갑니다. 일 번 박종덕, 그 뒷자리 현재 이 번의 이태근, 이어서 사 번의 김명진, 일 번, 이 번, 사 번 이어서 오, 육, 삼 번. 과연 초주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열의 윤곽이 어떻게 드러나게 될지. 이 턴 마크 통과, 일 번 이어서 이 번, 그리고 뒷자리 사 번에 김명진 선수가 삼 위권을 끝까지 가져갑니다. 일, 이, 사, 일, 이, 사 번 그리고 이어서 삼, 육, 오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일 번의 박종덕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 통과, 뒤쪽 이 번 그리고 사 번의 김명진 선수까지 일, 이, 사 번의 흐름이 그대로 유효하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사 번. 일 번의 박종덕 선수가 일 승 추가, 이 승 가져갈 확률이 높아진 가운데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는 일 번 박종덕, 뒷자리 이 번 이어서 사 번의 김명진 선수가 삼 위권을 끝까지 가져가는데 성공한 제십삼 경주 승자는 바로 일 번 박종덕, 이어서 이 번, 사 번, 뒷자리 삼, 오, 육 번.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